잘 있었어, 까미야? 마마 줄게. 까미야. 어이구, 까미 기지개 피고. 어이구, 기지개 피고. 응. 응, 까미야, 배고프지? 여기가 집이야, 여기. 응, 까미야, 마마 줄게. 기다려. 이리 와, 까미야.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있었구나. 아이고, 이쁘라, 우리 까미. 응. 이거 뭐가, 가시가 많이 몸에 찔렸다, 자식아. 여기, 이거 봐. 세 개나 가시 뽑았다. 아이고, 이쁘라, 까미야. 난 저 밑에서 너 찾았더니 없더라고. 여기 있었구나. 오늘 밤에 바람 불고 추우니까 주의 잘 피해. 여기도 가시가 있네. 응, 가시가 많이, 응, 됐다. 주의 잘 피해. 아이고, 이쁘라, 우리 까미. 까미 츄르 잘 먹는구나. 이쁘다, 까미. 아이고, 이쁘라, 우리 까미가 자주 츄르 잘 먹네. 잠깐만. 츄르, 응. 이쁘다, 까. 아이고, 이쁘라. 응, 여기다 줄게. 이제 여기 맘마에다 줄게. 잘 먹는구나. 응, 그거 먹어. 골디는 어디 갔어, 골디? 골디는 안 보여. 응. 이제 다 먹었어? 그래, 밤에 춥지 않도록 해. 집에 또, 여기 저 집이 있잖아, 여기. 응. 다 먹었지? 아이고, 이쁘라. 맛있게 먹었어? 까미야. 응, 맛있게 먹었어? <laughs> 이쁘다, 우리 까미. <laughs> 여기, 누워. 잘 있었니? 춥지 않아? 오늘 밤에 추울 거야, 바람 불고. 주의 잘 피해. 맘마 먹었어? 맘마 먹었어? 저로, 응, 안 먹었어? 그럼 저로 와, 빨리. 이거 바둑아, 있었니, 바둑이? 어이구, 바둑이 기지개 피고, 어이구, 기다렸어. 어이구, 이쁘라, 우리 바둑이. 어, 그래, 바둑아. <laughs> 아, 악수. 춥지? 바람 불고. 응, 바둑아. 아, 자식아. 잘 기다렸네, 우리 바둑이. 오늘 밤에 추울 거야. 응, 오늘 밤에 추울 거니까 추우면 집에 들어가서 꼼짝하지 마. 돌아다니지 말고. 응, 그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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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만세. 바둑이 재롱 부린다. 바둑이 재롱 부린다. 아이고, 바둑이 재롱 부리네.
아이고, 자식. <laughs> 바둑이 재롱 부린다. 일어나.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털어. 먼지 털어, 먼지. 아이고, 이게 뭐야, 이게. 먼지 털어. 아이고, 새끼야. 아, 이게 뭐야. 먼지 봐. 먼지. 아야, 아야. 먼지 털어. 이리 고마, 고마. 어이구, <laughs> 까불어. 바둑이 있어서, 오늘 밤에 추워지니까 추위 잘 피해. 마마 더 먹어. 라이브라, 우리 바둑이. 응. 어이구, 기다리고 있었어? 추운데도. 예, 자식. <laughs> 이쁘다, 바둑이. 오늘 아침 내일부터 바람 불고 추우니까 추위 잘 피해. 물도 대로 새로 갈았다. 낙엽이 들어가가지고 엉망돼서 새로 갈았으니까. 응. 누가 이따 내 좀 이따 다시 내려올게. 응, 아이, 이쁘라, 우리 바둑이. 아이고, 이쁘리, 잘 있었어, 이쁘리? <laughs> 이쁘냐? 아이고, 이쁘라, 우리 이쁘리 잘 있었어? 눈 좀 보자. 깨끗하다. 응, 괜찮아. 맘마 더 먹어. 이리 와. 똘똘이도. <laughs> 잘 있었어, 똘똘이? <laughs> 똘똘이 재롱 부려야지. 똘똘이 재롱 부려야지. 빵. 똘똘이 재롱 부려야지. 응, 이쁘다, 우리 똘똘이. 이쁘다, 똘똘이. 맘마 다 먹어. 오늘 밤에 추우니까 내일 새벽 거쳐가지고 다 추우니까 추위 잘 피해라. 아이고, 이뻐라, 우리 구름이가 산후에서 있었다. 여기서. 아이고, 이뻐라, 우리 구름이. 어이구, 기지개 피고. 구름아, 아이고, 기다렸어? 아이고, 이뻐라. <laughs> 춥지 않았니, 구름이? <laughs> 응, 기다렸어. 언제나처럼. 응, 손, 먼지 좀 닦아. 털어주고 맘마 줄게. 아이고, 이뻐라, 우리 구름이. 응, 구름아, 맘마, 맘마 먹자. 응, 내려와. 으짜. 아이고, 저 까미도 있네. 이뻐라, 우리 구름이. 내일 아침에 추우니까 추위 잘 피해야 된다. 응, 바람 불고 그래. 아, 구름이. 까미도 있었네, 여기? <laughs> 까미야, 너 어저께 저 차 밑에서 나 만났지? 여기서 맘마 먹고 저 밑에 도로변에 차 밑에가 있더라고. <laughs> 네. 까미야, 응. 맘마 먹었어? 왜 그러고 있어? <laughs> 네 밥 저기 있어. 응, 가서 먹어. 여기 싸우지 말고. 어저께 보니까 구름이 막 쫓더라, 네가. 그러면 안 돼.
어. 빨리 먹어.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빨리 먹어. 이리 와, 빨리. 괜찮다. 등산객이야. 이리 와, 빨리. 내일 첫 추위니까 잘 피해야 돼. 이제 내일 모레 되면은 이제 입동이라 겨울의 시작이다. 달력상. 천천히 먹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무것도 없어, 거기. 기다리고 있었어. 아이고, 봐라. 여기까지 나왔어. 응, 여기까지 나왔어, 바둑이. <laughs> 도로로 나오지 말라니까. 여기 위험해. 차 다니고. 바둑아, 여기 도로로 나오지 마. 차 다니니까. 저리로 올라가. 올라가자. 자, 올라가자. 어, 예. 아무 데서나 재롱 부려. 아무 데서나. 아이고, 아이고, 아무 데서나 재롱 부려. 아이고, 아이고, 까불어.